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용인으로 돌아왔죠. 아산으로. 아산 영인면 성내리에 있는 물건입니다. 이거는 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특별한 게 없는 물건이에요. 집 위치나 집 모양, 뭐 세입자 문제 이런 각종의 뭐 집의 뭐 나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, 어, 각종의 것이 아주 일반적입니다. 뭐, 아, 뭐 새 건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오래된 건물도 아니고 위치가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아주 노멀한 거예요. 그리고 일 차 유찰이 되어 있고 가격도 지금 지나치게 싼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고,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쭉 보면서 제가 평가를 제가 섣불리 하진 않는데 지금 추세를 보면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거는 이 차까지 유찰이 돼요. 이 차 유찰이 된 다음에 어, 낙찰이 되는데 그렇다고 이 차 유찰된 금액 비슷하게는 안 됩니다. 일, 별 문제 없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차 경매 금액에서 조금 올라가는 가격 아니면 조금 많이 올라가는 가격, 제가 한 백 개를 보면 한 구십 개 정도는 이 정도로 형성이 돼요. 그 중에 뭐 일 차에 유찰되는 거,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용인 수지 쪽은 제외입니다. 용인 같은 경우에는 첫 회 되는 경우가 제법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도 용인 수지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아마 예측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숨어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만 파악을 해드리면 되겠죠. 음, 그리고 어, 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보시고 내가 올린 물건에 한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제 메일로 전화번호 주세요. 그러면 제가 가봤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방송에서 차마 말 못하는 그런저런 이야기들은 해드릴 수는 있어요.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. 뭐 한 번씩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에게 메일로 전화번호를 잘 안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 메일 주소가 잘 안 보이는 문제도 있었고, 그렇다고 제 전화번호를 앞에다 올려놓을 수는 없어서 어, 궁금하신 점 있으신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내가 아는 한에 대해서 뭐 그 정도까지 하고, 지금 이 동네 보시면 전원주택이 많이 있죠. 지금 저수지 쪽으로 거의 들어왔습니다. 이쪽 물건들이 뭐 몇 년 전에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었어요. 분양이죠. 분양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저도 뭐 이쪽 동네 집을 한두 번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알, 아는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게 뭐 분양할 때는 한 오억대, 사억대 그런 정도의 분양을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감정평가 금액이 거의 분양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뭐 분양받는 거하고 경매로 사는 거하고는 뭐 지금 집 안 구조를 못 본다는 점, 뭐 지금 이렇게 외국인이 아마 살고 있을 거라는 점, 뭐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가격은 조정이 예, 되어야겠죠. 이쪽 이 단지는 지금 최근에도 분양을 또 했었어요. 새로 왼쪽 편으로 단지 기준 이 기준 왼쪽 편으로 어, 새로 많이 지어 가지고 분양을 했었고 들어오신 분도 많고, 여기 사는 사람들 거의 빈집 없이 잘 꽉 차 있던 집들이에요. 뭐 렌탈이든 뭐 직접 주거를 하시든 뭐 그런 식이기 때문에 뭐 단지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지 않나. 이쪽 주변에 편의시설은 가까이는 없습니다. 뭐 차 타고 가시거나 좀 걸어가시면 뭐 편의점이나 뭐 식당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외에는 특징이 없어요. 자, 먼저 이거 설명드릴게요. 이공이삼 타경 일공오육구이 일 차 유찰되어 있고 사억 오천에서 지금 삼억 천오백에서 시작입니다. 그리고 뭐 토지 지분도, 아, 토지 지분이란다. 도로 지분도 들어가 있어요. 도로 지분 두 군데 들어가 있고 토지는 백육십 평, 집은 일 층이 서른한 평, 이 층이 스물여섯 평, 오십칠 평 적당하죠. 그리고 차고도 따로 되어 있는 편이고, 뭐 이, 이 물건은 벙커 주차장은 아닙니다. 그리고 인수할 권리는 없고 다 소멸되고요. 뭐 세입자 문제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가봤을 때 지금 사람이 살고 있지 않나라는 느낌 들어요. 그거 참고하시고, 대지고 뭐 공시지가는 삼십이만 구천 원입니다. 어, 그거는 뭐 별 특징이 없죠. 이것조차도. 자, 단지 모양인데 지금 이게 옛날 사진이라서 이 사진 기준 오른편으로 새로 집이 많이 들어왔어요. 그거를 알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단지 모양은 이쁘고, 이 집 특징이 앞에가 지금 비어 있는데 그거를 나중에 한번 보시죠. 자, 저수지가 보이는데 이게, 아, 이게 저수지 view가 이 층에 올라가면 저수지가 잘 보일 거는 같아요. 근데 거리는 좀 있습니다. 저수지를 바로 앞에서 보는 형태는 아니고 주변에 축사 있습니다. 축사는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일반적이라 봐야 되겠죠. 바로 옆에 있어서 괴롭진 않아요. 그런데 축사가 어, 멀리라도 있기 때문에 아마 냄새는 좀 나지 않을까. 물건 보시기 전에 지금 철새들 요즘 많이 이사를 가더라고요. 철새 잠깐 보시고요. 지금 이 물건입니다. 주차장은 벙커가 아닌 캐노피로 이렇게 해놨죠. 그래서 없는 것보단 이게 훨씬 낫습니다. 완벽하게 가리진 않지만 훨씬 낫고, 저기 입구 쪽에 지금 고양이가 있죠. 이 고양이가 있어서 좀 긴가민가 했어요. 고양이들은 빈집에 잘 있거든요. 근데 이사를 나갔는지 아직까지 살고 계셨는지는 지금 모르겠어요. 있다면 아마 외국인일 겁니다. 그래서 그거는 확인을 좀 임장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이 집이 마음에 드시면. 그리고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고 블록 구조입니다. 그거 확인하시고요. 엘피지고, 지금 고기 굽는 그릴이라든지 그런 계집 같은 게 그대로 아직 남아 있죠. 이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긴가민가 제가 한 겁니다. 어, 제가 쭉 경험한 <laughs> 결론은 이런 식으로 해도 사람이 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막 이사 나가고 남은 집 버리고 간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 뭐 나갔을 경우도 있고 의외로 여기에 사람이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보시면 마당 잔디가 죽었죠. 아마 큰 개를 키웠던 것 같아요. 큰 개가 있는 집들 잔디들이 다들 이 상태가 됩니다. 근데 이거는 뭐 한 일 년만 지나면 바로 복구가 되니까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닙니다. 나무나 조경이나 지금 보시면 쓰레기들이 꽤 많죠. 근데 이거를 판단하기가 조금 애매한 점이 있었어요. 제가 저녁에 한번 다시 가보면 알 수가 있는데 차가 들어와 있는지 안 들어와 있는지, 지금 제가 낮 시간이라서 그렇습니다. 저쪽까지도 잔디가 다 파헤치진 거 보면 아마도 큰 게 두 마리 정도는 살지 않았나 그렇게 싶습니다. 이게 지금 땅은 아마 이종 요쪽까지일 거예요. 그리고 이 집 앞에 있는 집이 이게 빈 땅인데 이런 게 나는 늘 더 무서운 거라고 말씀드리죠. 이게 뭐가 들어올지 모르니까. 그렇기 때문에 지금 view는 이 단지 내에 있는 집 치고는 괜찮아요. 근데 이게 뭐 집이 들어와 버리면 또 아무 의미가 없는 게 되겠죠. 뭐 위에 고압선은 보이시는데 거리가 멀, 멀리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뭐 단지 관리는 그런대로 잘 되고 있고, 오른쪽 편에 지금 두 집도 어 지금 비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어 왜 그러냐면 이거 이 사람이 살고 있는 거 제가 봤었거든요. 지금 아마 미군 부대 이사하는 철이기 때문에 지금 이사 나가고 들어오고가 좀 있을 겁니다. 그거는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. 지금 오늘은 뭐 이 정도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특별할 건 없죠. <laughs> 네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